자, 여기 소나무 전지법하고 저쪽에 돼 있는 거하고 차이가 조금 나죠. 이것은 조금 잎의 양을 충분히 남겨놓고 한 것이고 제가 한 거고요. 자, 이쪽 것은 제가 전지한 건 아니고 전지가 되어 있는데 약간 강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여기 병충해가 온 것 같아요. 시커매졌죠? 이게 응애류 피해 같은데 소나무 진딧물 같습니다. 이쪽의 나무는 더 심해요. 이대로 방치하면 나무 죽게 생겼네요. 이것은 제가 여기 관리하신 분한테 빨리 방제를 하라고 얘기는 했습니다. 이 상태로 봐서는 올해 바로 생긴 게 아니고 작년부터 이게 잠재해 있다가 이제 날씨 따뜻하니까, 날씨 따뜻하고 전지를 하고 나서 이제 더 극성을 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강전지 후에는 아니면 일반 전지 후에는 꼭 병충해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. 괜찮은 나무까지 이게 금방 또 전염이 되거든요. 날씨가 따뜻해지면, 소나무는 실은 이 병이 많은 나무예요. 세력이 조금만 약해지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꼭 방제는 소나무 재배할 때는 필수적인 요소예요.